지금부터 이 쿠팡 제주 새벽 배송 노동하시다가 돌아가신 고 오승용님 유족분들과 원내 5당 국회의원님들 참석하셔서 국회 청문회 개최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한 달 돌아가신 지 한 달이 됐는데 지금 쿠팡이 공식적인 언급을 한 게 거의 없습니다. 대리점을 통해서 이제 음주운전 의혹 이런 거나 제기하고 좀 상당히 이제 불성실한 이런 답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유족분들이 이런 것은 안 된다. 그리고 이 지난 작년 청문회 약속 이런 것들이 전혀 지켜지지 않는 상황에서 김범석 총수를 소환을 해서 청문회를 이 새벽 배송 노동자들의 노동 조건에 대해서도 해야 된다라는 촉구를 하시고자 합니다. 오늘 기자회견 참석하신 분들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고 오승용님 유족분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민병덕 을지로위원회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이강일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회민주당 한창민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진보당 원내대표 윤종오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진보당 정혜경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택배노동자 과로사 대책위 공동대표이신 김광석 택배노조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택배노조 쿠팡본부 준비위원장 강민욱 준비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먼저 고 오승용님의 유족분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한창민 대표님 바빠서 먼저 하고
저는 고 오승용 씨의 아내입니다. 제 남편이 쿠팡 새벽 배송을 하다가 세상을 떠난 지 벌써 오늘의 한 달이 되는 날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참을 수 없는 현실을 고발하러 나왔습니다. 한 달 동안 쿠팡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죽은 노동자에게 남겨진 가족에게 죄송합니다. 책임지겠습니다. 그 한마디가 그렇게 어렵습니까? 저는 쿠팡의 이 침묵이야말로 책임 회피이고 무시이고 인간에 대한 예의가 전혀 없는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제 남편은 사람이었습니다. 아이의 아빠였고 제 인생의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쿠팡은 남편이 죽자마자 없던 사람처럼 기록에서 지워버린 사람처럼 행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걸 절대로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칸 대리점, 저는 당신들에게도 분노를 넘어 분노를 느낍니다. 다른 기사님들은 전부 전자서명을 통해 정상적으로 계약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왜 제 남편만 계약서에 난생 처음 보는 막도장이 찍혀 있습니까? 왜 남편에게만 이런 기만적인 계약이 적용됐습니까? 왜 남편의 서명을 제대로 받지 않았습니까? 왜 최소한의 설명도 하지 않았습니까? 제 남편이 직접 작성한 계약서가 맞기는 합니까? 저는 그 계약서를 보는 순간 소름이 끼쳤습니다. 이 사람을 보호할 의지가 1도 없었구나. 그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저는 분명히 말합니다. 남편은 쿠팡과 대리점의 무관심과 구조적 방치 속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들은 그 사실마저 감추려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묻습니다. 사람이 죽었는데 왜 책임을 아무도 지지 않습니까? 기업이면 대리점이면 침묵하고 모른 척하면 끝납니까? 저는 그런 세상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세상을 그대로 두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저는 국회에 요구합니다. 아니, 강제로라도 움직이게 만들겠습니다. 국회 기후노동위는 즉각 청문회를 열어주십시오. 쿠팡과 대리점이 회피하는 진실을 강제로 끌어내 주십시오. 제 남편의 죽음이 절대로 묻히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저는 남편의 죽음 앞에서 단 하루도 편히 잠들지 못했습니다. 제가 외치는 이 목소리는 슬픔이 아니라 울분, 사랑이 아니라 절규, 그리고 무엇보다도 진실을 밝히겠다는 의지입니다. 저는 오늘 선언합니다. 저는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쿠팡이 도망치지 못하도록, 대리점이 숨지 못하도록, 국회가 책임을 피하지 못하도록 저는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제 남편의 죽음이 절대로, 절대로 이 나라에서 또 다른 노동자의 죽음으로 반복되지 않도록 진실이 나올 때까지 저는 멈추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의원님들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오늘 일정이 먼저 있으신 한창민 의원님이 제일 먼저 말씀을 해주시고 그 이후에 민병덕 을지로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좀 참석하셨네요. 예, 김남근 민주당 의원님, 그 다음에 이강일 의원님, 그리고 그 다음에 진보당에서 윤종오 의원님, 정혜경 의원님, 이런 순서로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민주당 대표 국회의원 한창민입니다. 먼저 안타깝게 유명을 달리하신 오승용 노동자님의 명복을 다시 한번 빕니다. 왜 그 가족이 이 자리에서 이렇게 슬픔을 참아내며 울분과 절규, 호소를 하게 만듭니까? 왜 대한민국은 이렇습니까? 쿠팡이 우리 노동자를 대하는 태도와 우리 국민들 전체를 대하는 소비자에 대하는 태도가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게 문제가 있다. 노동자들의 목숨을 소중히 해달라. 우리 국민들의 개인정보를 소중히 해달라 외쳤는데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지금 70년대에나 볼 수 있는 기업의 행태를 우리나라 최고의 유통기업이라고 그렇게 떠들고 있는 쿠팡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정치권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부족합니다. 겨우 3,400만 개의 정보 유출이 이루어지자 과방위와 제가 속한 정무위에서 현안 질의 한번 하고 말았습니다. 그 무책임한 태도를 보면서 더 이상 책임을 묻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승용님의 죽음은 개인의 죽음이 아닙니다. 새벽 배송, 반복 배송, 로켓 배송, 우리 노동자들을 갈아 넣으면서 그 가족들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 노동자들이 얼마나 치열하게 일하는지 뻔히 알면서도 그렇게 그 죽음을 방치한 우리 모두가 책임집니다. 그 가족의 이 절규 외면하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17일 과방위에서 정보 유출에 대한 청문회를 엽니다. 근데 더 빠르게 우리 기후 노동위에서 우리 노동자들의 연이은 죽음, 지금도 발생하고 있는 이 잘못된 행태들 바로잡기 위한 명확한 진실을 가려내고 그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그래야 죽음이 반복되지 않습니다.
오늘 유족과 함께한 우리 동료 국회의원님들 그리고 단체들 끝까지 책임을 묻고 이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저와 사회민주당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 같은 마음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을과 더불어 언제나 을지로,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 위원장 민병덕 국회의원입니다. 또 쿠팡입니다. 사람이 죽어도 쿠팡, 개인정보가 새어나가도 쿠팡, 문제가 생기면 언제나 그 한가운데에 있는 그 이름, 바로 쿠팡입니다. 국민 밉상 쿠팡이 되고 있습니다. 모든 문제의 플랫폼 쿠팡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고 오승용 님이 새벽 배송 중 숨진 지 정확히 한 달이 되는 날입니다. 그 한 달 동안 쿠팡은 유족에게 공식적인 사과도 거부하고 있습니다. 노동자의 죽음 앞에 끝까지 책임을 거부하는 기업, 그것이 바로 쿠팡의 민낯입니다. 경찰도 확인했습니다. 음주 정황 없습니다. 즉 고인은 쿠팡이 만들어 놓은 야만적인 장시간 심야 노동 시스템에 의해 벼랑 끝으로 내몰린 것입니다. 그럼에도 쿠팡은 책임을 피하기 위해 우리가 고용주가 아니다 라는 것을 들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죽음의 배송 속도, 대체 인력 없는 구조, 노동자를 갈아넣는 시스템을 설계한 것은 명백히 쿠팡 원청입니다. 책임은 당연히 원청이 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쿠팡의 진짜 책임자, 쿠팡의 실질적 총수 김범석 의장을 국회로 소환해 진상을 낱낱이 밝혀야 합니다. 국회 기후노동위는 즉각 쿠팡 청문회를 열어 이 기업의 노동 착취 시스템을 해부해야 합니다. 노동자의 목숨을 앗아가는 구조라면 법을 바꿔서라도 반드시 멈추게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는 유족 여러분들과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쿠팡 관련해서 정말 우리 사회에서 많은 이슈들이 있습니다. 택배, 배달, 개인정보 유출, 모기업인 또 모바일 쇼핑에서는 알고리즘 조작을 통해 가지고 입점업체들보다 자신의 자사 상품들을 우대해서 팔다가 1,600억의 과징금을 맞기도 했습니다. OTT 시장에서는 와우 멤버십이라는 끼워 팔기를 통해 가지고 기존에 있던 OTT 업체들을 밀어내고 순식간에 서열 2위의 그런 시장 점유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쿠팡 때문에 제대로 된 공정 경쟁이 안 되고 공정 경쟁을 하지 않아서 억울하게 시장에서 밀려났다고 하는 기업들도 많고 과로사, 인권 침해, 많은 피해를 입고 있다는 노동자들도 많고 쿠팡 때문에 과도한 수수료 부담 때문에 생계가 어렵다고 하는 자영업자들도 많고 합니다. 가장 그렇지만 우리 국민들을 분노하게 하는 것들은 쿠팡의 태도입니다. 문제가 발생하면 진실을 밝히고 책임을 지고 재발 방지 대책을 만들고 이러는 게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들의 모습인데 쿠팡은 지금까지 하는 모습들은 버티기, 수사가 시작되게 되면 대형 로펌들을 동원해서 법률 비용을 대거 쏟아 부으면서 그 수사를 회피하기 위한 그런 작업들을 벌이고 검찰의 고위층에 로비를 하고 또 국회에서 김범석 대표를 부르면 미국 기업인 쿠팡의 대표 미국 시민 김범석을 왜 한국 국회가 부르냐 이렇게 오만한 태도로 국회의 청문회나 국감에 나오지도 않고 그리고 미국 정부나 국회의 로비를 통해 가지고 한국에서의 입법 규제나 행정적인 감독을 피해 나가겠다 이런 태도로 일관을 하니까 우리 국민들이 분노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을 하는 이 사건에 있어서도 똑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쿠팡 스스로 사실을 규명하려는 노력이 전혀 없고 책임을 지려는 노력도 전혀 없고 따라서 재발 방지 대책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1년에도 많은 분들이 과로사로 쿠팡 안에서 사망하는 사건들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쿠팡에 이렇게 우리 국민들을 분노하게 하는 무책임한 수익은 극대화하면서 책임은 전혀 지지 않으려는 이러한 쿠팡식의 경영에 대해서 바로 잡아야 됩니다. 더 이상 방치할 수는 없습니다.
먼저 국회가 책임지고 나서야 합니다. 청문회 열어야 합니다. 김범석 반드시 국회에 불러내야 됩니다. 국회에 출석하지 않는다면 이번만큼은 그에 상응하는 형사적 책임을 비롯한 모든 책임을 물을 수 있는 방법들을 다 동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억울한 피해를 당하고 계시는 유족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사회 각계각층에 쿠팡의 이러한 불공정 경쟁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는 많은 단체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만큼은 국회가 책임지고 꼭 청문회 성사시키고 쿠팡 책임 묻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을지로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정무위 소속의 이강일 의원입니다. 그동안 쿠팡은 소비자들의 편의를 볼모로 해서 정말 많은 노동자들의 죽음을 만들어냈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배달 라이더 문제, 그다음에 자영업자들의 배달료 문제로 우리 자영업자들을 옥죄해 왔습니다. 8번째입니다. 벌써 택배 노동자가 사망한 것 확인된 것만 8번째입니다. 제주의 새벽 배송 노동자 고 오승용님 세상을 떠난 지 벌써 한 달이 되었습니다. 근데 쿠팡의 모습에서 단 한마디도 제대로 된 사과가 없었다는 것이 정말 분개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건 개인의 과로사 문제로 치부할 수 없습니다. 기업이 노동자를 죽음으로 내몬 예견된 죽음입니다. 올해 상반기에만 쿠팡에서 일하다 다친 노동자가 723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물론 공개된 것만 그렇습니다. 돌아가신 분이 8분입니다. 이 정도면 사고가 아니라 쿠팡에 일하는 방식 그 자체에 문제가 있습니다. 택배뿐이 아니지 않습니까? 쿠팡은 노동자의 끝없는 과로와 산재를 강요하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소상공인에게는 정산을 늦추고 수수료를 마음대로 올리고 배달비까지 떠넘기면서 고통을 완전히 다 전가시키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런 회사를 혁신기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소비자 여러분, 이제 소비자 여러분들의 정보까지 탈탈 털려나갔습니다. 더 이상 누구를 위해 일하는 기업인가 자명하지 않겠습니까? 사람을 갈아 넣어서 비용을 줄이는 잔혹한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 회사일 뿐입니다. 살인적인 노동 강요, 끝없이 늘어나는 산재, 멈추지 않는 배달 수수료 갈등, 이번에는 개인정보 유출까지 지금 쿠팡은 대한민국을 총체적으로 위험에 만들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제 쿠팡이 좀 대답을 꼭 해야 할 차례입니다. 많은 제 이전에 의원님들께서 말씀드렸듯이 국회가 나서야 할 때입니다. 더 이상 머뭇거릴 때가 아닙니다. 더 이상 무엇을 피해를 보게 하겠습니까? 이제 막아야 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국회 청문회 개최 요구합니다. 꼭 청문회 개최가 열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진보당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울산 북구의 윤종오 의원입니다. 올해에만 택배와 물류센터 노동자 8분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 죽음의 일터에 대해서는 쿠팡은 모른 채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고 오승용님의 유가족이 멀리 제주도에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요. 한 달이 넘도록 유족에게 어떤 사과도 없습니다. 지금 올해 1월 환노위 쿠팡 청문회에서 한 과로사 약속들은 지켜지지 않고 더 많은 노동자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올해 쿠팡 매출이 50조 원을 돌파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 매출의 90%가 대한민국에서 나옵니다. 소비자를 우롱하고 또 소상공인들의 등골을 빼먹고 노동자는 과로사로 내몰며 공룡기업으로 만들었지만 정작 책임은 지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 국적이라고 또 해외 상장을 방패 삼아서 도망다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17일 날 과방위 청문회에 김범석 의장이 증인으로 채택되었습니다. 당연한 결정이고 또 이렇게 이번 정보 유출뿐만 아니라 반복되는 과로사에 대해서도 국회에서 책임을 마땅하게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개인정보 유출 넘어서서 최소한의 사회 윤리적 책임을 저버린 기업이 도망칠 수 없다는 것을 좀 보여주는 것이 필요하고요. 이번 과방위 청문회뿐만 아니라 기후노동위 차원의 청문회를 통해서 쿠팡의 반윤리적 기업 형태가 반복되지 않도록 제대로 따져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진보당은 오늘 국민과 함께 유가족과 함께 우리 기후노동위 청문회가 개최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진보당 비정규직 노동자 국회의원 정혜경입니다. 오늘 저는 참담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불과 3주 전 이 자리에서 고 오승용 노동자의 유가족께서 참혹한 심정을 토로하셨습니다. 3주가 지난 지금 단 한치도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쿠팡은 올해 3분기 12조 8천억이라는 역대 최대 매출 기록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고 오승용 노동자의 죽음을 책임질 생각은 없습니다. 책임은 고사하고 최근 연간 대거 영입한 정부 등 고위 공무원 등을 앞세워서 사건을 덮기에 급급합니다. 참담함을 넘어 분노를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도 쿠팡의 연속적인 새벽 배송과 휴식 없는 고강도 노동의 쳇바퀴가 또 다른 죽음을 예고하며 24시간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본의 이윤을 위해, 생활의 작은 편의를 위해 노동자의 생명을 갈아 넣어도 된다는 생각과 이를 용인하는 구조를 방치하는 사회에 과연 미래가 있습니까? 죽음의 쳇바퀴를 멈춰야 합니다. 노동자의 생명도 비용으로 처리하는 죽음의 기업, 국민 개인정보조차 유출이 아닌 노출해버리는 반인권 기업, 쿠팡을 이대로 방치했다가는 더 많은 죽음, 더 많은 국민의 피해가 불보듯 뻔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안합니다. 국회가 쿠팡의 진짜 사장 김범석 쿠팡 INC 이사회 의장을 불러내서 국민에게 직접 사과하게 하고 응당한 책임을 지게 만들어야 합니다. 오는 17일 과방위의 개인정보 유출 청문회를 시작으로 쿠팡과 연관된 국회 상임위원회의 연속적인 청문회 개최를 요구합니다. 더불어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반드시 진짜 사장 김범석 의장을 청문회에 출석시킬 것을 요구합니다. 기후에너지환경노동위원회부터 시급히 쿠팡 청문회를 개최해야 합니다. 쿠팡 노동자의 연속적인 과로사 사태와 편법적인 연속적 새벽 배송 지속 등 노동자의 과로사의 상징이 되고 있는 쿠팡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후노동위원회가 적극 나서야 합니다. 또한 연이은 노동자 과로사를 막기 위해서라도 총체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쿠팡의 구조적인 문제들을 함께 해결하기 위한 국토위, 정무위 등 유관상임위원회의 연속적인 청문회 개최를 요구합니다. 배송정책과 물류구조의 문제, 소비자 권리 침해와 공정거래 문제, 돈은 한국에서 벌고 세금은 미국에 갖다 바치는 기업 구조 문제, 진짜 사장이 책임에서 도망갈 수 있는 지배구조 문제 등 오직 더 많은 이윤을 위해 검찰, 정부, 언론, 국회까지 연결된 카르텔로 법 위에 있는 쿠팡의 총체적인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국회가 적극 나서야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쿠팡의 모든 결정이 김범석 의장의 통제 아래 이루어지는 만큼 현 사태의 실질적인 책임자인 김범석 의장을 반드시 청문회에 세워 책임을 명확하게 규명해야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다시 서신 고 오승용 노동자의 유가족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위로의 마음을 전하며 국민을 대변할 의무가 있는 국회의원으로서 끝까지 함께 싸우겠습니다. 반드시 쿠팡이 책임지게 만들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 시간이 다 돼가지고요. 뒤에 과로사 대책위원회 대표 발언과 회견문은 보도자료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애써서 보도해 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